한 번은 저희 식구들이 한국의 남부지방에 내려갔다가 여수에 애양원을 일부러 찾아간 적이 있습니다. 애양원은 천구백십일 년에 이 한국 최초의 이 한센병 환자들을 모아서 광주에서 광주 그 나병원을 만들고 치료했던 그런 곳입니다. 그것이 이제 옮겨서 이 천구백이십육 년에 여수에 이 전문병원을 지었는데 그 천구백이십육 년에 지은 그 건물이 지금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제는 그 초기 애양원 건물이 이 애양원 역사박물관으로 사용되어 있고 또 그 지역에 초기에 이 한센병 환자들이 가족들과 함께 살았던 그 거주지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안에는 이 애양원 박물관에는 초기부터 있었던 사진 자료, 치료 도구들이 사실 너무나 사실적으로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번 남부지방에 한국에 방문하실 때 꼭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인상 깊었던 것은 이 병원에서 한센 환자들이 대부분 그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는데 그 관절에 사용되었던 인공관절들을 모아서 전시해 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또 특히 마음 아팠던 것은 한센병 환자들의 그 모습이 얼굴이나 몸이 참 보기에 안타까운 정도로 변했는데 그 환자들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사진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참 그 모습을 보면 조선 땅과 한국 땅에 참 그분들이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려웠을 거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교회 동역하는 양한갑 선교사님 섬기신 곳이 필리핀 마닐라 근교에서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져 있는 달라라고 하는 그런 곳입니다. 그것은 필리핀 정부가 이 나환자들, 양성 나환자, 음성 나환자 그 가족들을 격리해 놓은 그런 마을입니다. 그 음성 한센인 마을에 양선교사님 이 선교센터를 짓고 거기에서 음성 나환자들을 전도하고 또 그 자녀들을 영적으로 교육하고 또 그 선교센터에서 걸어가면 한 백 미터 될까요? 그 앞에 이 병원이 있습니다. 그 음성, 양성 나환자를 치료하는 병원, 물론 일반 병원이기도 하고요. 어, 그 병원이 있는데 저희가 방문했을 때 그 음성 나환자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현재 양성으로 되어 있는 그분들을 양성교사님과 함께 그 방문했습니다.
말이 병원이라고 하지만 실제로 양성 나환자들이 입원해 있는 곳은 그냥 교실 같은 것, 병원 옆에 교실 같은 것을 짓고 어, 이 여성들이 한, 한 교실 같은 데 삼십 명씩 두 개 동, 그 다음에 남성들도 한 개 동 그렇게 돼 있었습니다. 몸에 막 진물이 나고 그러기 때문에 아, 참 그 보기가 안타까운 아, 그런 분들을 거기에 수용하고 함께 예배를 드리고 또 이분들을 어, 제대로 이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하지도 못하기 때문에 음식을 전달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날 양성 나환자들을 처음 만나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데 필리핀 달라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또 동역하는 어, 미얀마, 매안청에도 있고요. 또 현재 전 세계 이백만 명에 삼백만 명 정도 되는 분들이 이 한센병과 관련된 장애를 안고 살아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도 일 년에 매년 이십만 명씩 새로운 환자가 나는 것이 이 한센병이에요. 인도, 필리핀, 미얀마, 아프리카 같은 나라에서 이 한센병 환자들을 사회에서 격리를 시켜놨지만 제대로 치료도 시켜주지 못하고 또 생활 대책도 세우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대문명이 발달한 지금도 이 정도니까 예수님이 계실 당시에 한센병 환자라고 하면 어떤 환경이었겠습니까? 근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에 보시면 한센시병을 가진 한 사람이 예수님께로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결단이죠. 사람 앞에 나갈 수가 없는데 당시에 이 사회적인 관습으로 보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이 사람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하신다는 것을 알고 그 앞에 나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선생님이 하고자만 하시면 저를 깨끗게 해주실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는요, 한센시병은 오로지 하나님만 고칠 수 있는 그런 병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근데 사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한센시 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시고 손을 내밀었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그에게 대셨습니다. 아무도 만지려고 하지 않는 그 한센시 병 환자를 손으로 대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주마, 깨끗하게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나병이 그에게서 떠나고 깨끗하게 되어졌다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이요, 그 사람에게 나가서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당부하셨습니다. 다만 이 사람이 할 일은 구약 레위기 보면 이 한센시병이나 혹은 악성 피부질환이 걸리면 이 제사장한테 보이고 사람으로부터 격리하고 이제 나았다고 생각이 되면 제사장한테 정말 나았는지 가서 확인하고 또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살던 곳으로 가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 예수님도 이 사람에게 아, 그 모세 율법에서 명한 것을 잘 바치고 나병에서 나았다는 것을 증명하라고 명했습니다. 다만 사람들에게는 말씀, 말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사람이요, 그 지킬 수가 없었어요. 사실 너무너무 기쁜 일이잖아요. 일생을 가족과 떨어지고 일생을 사람들과 떨어져서 살아야 하는, 아, 그리고 격리되어 있어야 하는 그 사람이 이제 치료됐다는 사실을 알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증거하기 시작했다고 성경은 돼 있습니다. 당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 당시 한센씨병이라고 하는 이 나병은 메시아가 도래했을 때만, 세상을 구원한 메시아가 오셨을 때만 일어나는 그 특징으로 기대되었던 몇 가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오 절에 보면요, 어, 눈먼 사람이 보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듣지 못하는 사람이 듣고 죽은 사람이 살아나고 가난한 사람들에게 복음이 증거되는 것, 메시아께서 오시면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거기에 보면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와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지방에 있는 가버나움이라는 마을로 가셨습니다. 갈릴리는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거죠. 어, 거기에 이 헐몬산에서 내려온 어, 물을 담고 있는 이 갈릴리 호수가 있습니다. 보통 성경에는 뭐 바다라 이렇게 표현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말하는 바다가 아니고 갈릴리 호수입니다. 그 옆에 가버나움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었는데요. 아, 거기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이십이 절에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 가르침에 놀랐다고 이야기했어요. 특별히 구약 성경을 연구하는 scribe라고 하는 이 율법학자들이, Teachers of Law라고도 부르죠. 아, 율법학자들이 가르치는 것과는 사람들이 보니까 달랐습니다. 너무 권위 있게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왜 예수님 그 당시에 아, 사람들이 율법학자들을 가르치는 것과 비교해서 예수님 가르치는 게 권위 있다고 얘기했을까요? 당시 서기관들은요, 그 율법을 가르칠 때 자기 자신의 해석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한 법이 없었다고 그래요. 늘 율법학자들은 이런 자기가 해석하는 율법의 이 해석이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어느 어느 랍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 랍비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은 어떻게 얘기하시겠어요? 예수님은 이 말은 이런 말이다 하고 말씀하셨죠. 하나님 주시는 권위로 그대로 말씀하시는 거 아니에요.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말씀을 그대로 이야기하시는 사람들이 들을 때 아, 이게 다르구나 하는 사실을 알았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 방문하신 그 가버나움 회당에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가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시려고 합니까? 왜 우리를 없애려고 하십니까? 우리는 당신 누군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 악한 귀신을 향해 꾸짖으면서 명령하셨다고 그랬어요. 입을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가라 막 얘기했어요. 그때 악한 귀신이 그 사람에게 막 경련을 일으키게 만들고 큰 소리를 치며 떠나갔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아, 이걸 지켜보고 있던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서 말하죠. 이십칠 절에 아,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냐? 권위 있는 새로운 가르침이다. 아니, 도대체 어떻게 악한 귀신들에게 명령하니까 귀신들까지 복종하느냐? 이 사람들의 입에서 나온 이야기가 그거잖아요. 아니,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Who is he? 그가 도대체 누구길래 그가 명령하면 귀신들도 그 명령에 복종하느냐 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일 장에 두 군데 살펴본 것처럼 예수님 당시에 치료가 전혀 불가능하다고 한 한센씨 병이 나았죠. 또 악한 귀신이 명령을 듣고 쫓겨나가는 것을 오늘 마가복음 일 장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와 같은 예수님의 사역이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부터 통해서 어떻게 사역을 하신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에 가시면요, 이 세례 요한이 잡힌 다음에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다 그렇게 됐어요. 그곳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찼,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까 회개하여라, 그리고 복음을 믿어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 보면요, 구약 시대는 이사야, 에스겔, 요엘 뭐 이런 그 선지자들이 앞으로 메시아 시대가 올 거라고 하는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메시아란 뜻은 어, anointed one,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그런 뜻입니다. 구약에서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일을 행하는 특별한 종의 사명을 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 백성들을 섬기는 제사장이나 또 왕들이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택받은 도구라고 해서 우리가 메시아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대하는 메시아는 뭐였습니까? 다윗이 왕이 된 다음에 이방 민족들을 다 정복하고 통일 왕국을 세우고 또 이 다른 나라의 압제로부터 해방시키는, 당시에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는 그와 같은 구세주, 그와 같은 메시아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왕이 되었을 때 생각한 것처럼 경제적으로는 풍요롭고 평화를 가져다 줄 메시아를 기다리는 겁니다. 군사적으로는 이방 민족들을 쳐부수는 군사적인 영웅이고, 정치적으로는 자유롭고 경제적인 풍요를 가져오는 그런 메시아를 기대했다는 거죠. 십오 절에 보면 때가 찼다 그랬어요. 이제 구약의 예언자들이 예언한 것처럼 그런 메시아 시대가 이미 왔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보통 나라 하면, 대한민국 나라 하면 뭐 한반도의 삼팔선, 휴전선 이남의 영토를 가진 나라, 미국 하면 북아메리카의 캐나다와 접경을 두고 남쪽에는 멕시코와 접경을 둔 엄청나게 넓은 땅을 가진 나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스페이스에 대한 개념으로 나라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 거죠. 그렇지만 성경의 하나님의 나라, Kingdom of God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고 하는 이 통치, Reign of God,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십니다 하는 것을 표현할 때 하나님의 나라라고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통치의 개념, 다스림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십오 절에 보시면 복음을 믿어라 선포했어요. 이 복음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믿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우리 삶을 헌신하고 순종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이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했잖아요. 이 회개하라는 것은 물론 회개한다는 뜻이 우리 그 삶을 돌이킨다는 뜻을 가지니까 마음이 변화되고 그렇게 후회하는 뭐 이런 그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큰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이 살아가는 의미와 우리의 인생에 살아가는 방향, 우리가 왜 이 땅에 살아가는지 이와 같은 것들을 철저하게 이제 방향을 전환한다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회개하여라, 복음을 믿어라.
하나님이 다스리시니까 이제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는 선포가 예수님으로 있은 후에 이 성경을 읽는 아마 독자들은 와, 굉장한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내용은 사람들이 기대한 것과는 사뭇 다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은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이제 자기와 함께 삼 년 동안 지낼 제자들을 부르는 내용이 나와요. 갈릴리 바닷가를 지나가시다가 아, 시몬, 아, 나중에 베드로라고 부르죠. 시몬 베드로와 그의 동생 안드레가 아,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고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들에게 십칠 절에 보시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 그렇게 되게 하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때 이 그 베드로와 시몬과 동생 안드레는 자기가 하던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다고 얘기했어요. 그 두 사람 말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제자를 부르시는데 십구 절에 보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동생 요한을 부르십니다. 그들은 그 고기잡이를 잘하기 위해서 그물을, 틀어진 그물을 깁고 있었는데요. 역시 그 어부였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들에게 나를 따라오너라 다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겠다고 했을 때 그들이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자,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신 사람, 얼핏 보면 세상을 변화시킬 그런 인물로 보이지 않습니다. 그들이 그물을 던지거나 뭐 망가진 그물을 고치거나 하는 그런 평범한 어부인 것을 성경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는요, 늘 세상적인 기준이 세워진 경우가 많습니다. 제자를 뽑아도 탁월한 인물, 굉장한 인물이라야 하나님이 부탁하시는 사명을 멋들어지게 감당할 것 같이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오늘 마가복음 일 장에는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자마자 그와 함께 하실 사람을 뽑았는데요, 두드러지게 돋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아, 이런 사람도 괜찮은가 하는 그런 생각만 들게 하는 인물들에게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어요. 이거 보면 굉장한 인물이 주의 사역을 하는 게 아니죠. 나를 따라오라 할 때 이분들이 잘한 것은 곧 그물을 두고 예수님을 쫓아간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부르셨는데 그들이 순종했습니다. 자기가 굉장한 사람이냐 아니냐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했던 거죠.
그러면 이렇게 이 제자들 속에 시작했던 하나님의 나라, 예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것이 시작되면 도대체 어떤 특징을 가집니까? 마가복음 사 장에 가시면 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말씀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것을 어떻게 비할까? 또는 이 어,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겨자씨 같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땅에 심을 때, 여러분 겨자씨 보셨습니까? 겨자씨 보면 이렇게 후 불면 날아갈 정도예요. 그만큼 작은 겁니다. 그런 작은 것이 땅에 심겼을 때는 뭐, 뭐 그 당시에는 아주 작죠. 근데 심고 자라나면 어떤 풀보다 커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큰 가지를 뽑아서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다 깃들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면 처음에 잘 보이지 않게 너무너무 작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는지 믿지 않았는지 별로 차이가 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의 심기여서 자라나면 어떤 풀보다 더 큰 가지를 뽑고 그 그늘에 사람들이 깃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자를 부를 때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이 보이지만 그들 영혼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하신 다음에 시간이 지나서 그들이 세계로 흩어져서 자기 삶을 드리며 주님 앞에 헌신하는, 그렇게 자라났잖아요. 우리 인생에 예수님을 주인과 구세주로 모시는 것, 쉽게 말하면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도록 내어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은 것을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한 거죠. 처음에는 하나님의 다스림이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삶의 영역에 점점 더 우리가 신앙이 성숙해가면서 내 삶의 영역의 곳곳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재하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십오 절의 말씀에 회개하여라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이 그냥 단순히 마음이 이제 예수 안 믿던 마음에서 예수 믿는 마음으로 바뀌었습니다, 그 정도가 아니고요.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면 내가 삶을 왜 사는지, 왜 이 땅 미국에서 땀 흘리고 애쓰고 수고하며 사는지, 왜 하나님이 선한 목자 교회를 섬기게 하시는지, 그 다음에 내 일터, 내 가정, 내 리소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 무엇 때문에 나에게 주셨는지, 그런 방향의 획기적인 전환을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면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리고 인생을 피폐하게 만들었던 악한 귀신이 그곳에 쫓겨나게 됩니다. 메시아 되신 예수님 만난 사람들이 삼십사 절의 말씀같이 온갖 병에서 놓여나고 많은 귀신이 쫓겨갑니다. 귀신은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그랬잖아요. 그 죽이고 멸망시키는 귀신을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이 임재하면서 예수님이 오셔서 그와 같은 것들을 내쫓으시는 겁니다. 우리 삶에 그와 같은 것들을 경험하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삶 속에 시작되어서 시간이 흐르면 우리의 인생 가치관이 바뀝니다. 과거에는 내가 너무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된 다음에 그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사명이 작은 것 같지만 그것이 나에게 커다란 것으로 다가오고 그것을 위해서 내 삶의 모든 것을 드리는 그런 사람들을 봅니다. 아프리카에서 사역하시는 어떤 여선교사님이 편지를 보냈습니다. 우리와 함께 동역하는 그 샬롬 장애인 선교센터의 이 뉴스레터에 난 글이에요. 그 남편 목사님이 이 년 전에 선교지에서 심장마비로 먼저 부르심을 받고 하늘나라 갔습니다. 두 어린 딸들과 함께 그 나라에서 지금도 여전히 선교사역에 헌신하고 계시답니다. 그 홀로 되신 여자 선교사님이 아프리카에서 선교사역을 진행하면서 쓴 편지를 이 뉴스레터에서 읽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 저에게 물어봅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갈 수 있다면 당신은, 선교사님은 언제로 돌아가고 싶으세요? 언제가 전성기였다고 생각하세요? 혹시 남편이 있었던 그 시기로 돌아가고 싶냐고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러나 저는요, 타임머신이 있다면 타임머신을 타고 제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바로 그 전날로 가고 싶습니다. 이 선교지에서 학교도 다 지어놓고 학생들도 멋진 그리스도의 군사로 잘 자라있고 자녀들도 다 성장해서 자기 가정을 꾸리고 저는 하늘나라 갈 시간을 기다리는 그날, 그 다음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다면 바로 그 전날 맡겨주신 모든 사명을 마치고 주님이 맞아주시고 수고했다고 말씀하시는 그날이 저의 전성기가 아닐까 합니다. 그 전성기를 향해서 오늘도 달려갑니다.
우리 크리스찬의 전성기는, 이 선교사님의 고백은 주님을 만나는 그날이라는 거죠. 우리가 내 왕년에 이런 전성기가 있었어 얘기하지만 이분은 하나님께 주신 사명을 마치고 주님의 칭찬을 받는 날, 그날이 전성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다스림이 커져서 세상적인 전성기의 척도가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영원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신 예수님을 모시고 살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는 겁니다. 이 다스림이 점점 확장되어서 우리 삶의 모든 분야를 다스리시고 우리 인생의 방향, 우리 인생의 목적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그 은혜의 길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이제 기도 드리겠습니다. 기도 드릴 때에 들은 말씀을 기억하고요. 내 예수 믿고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 삶의 곡, 영역 곳곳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섬기지 못하고 이 부분은 주님 앞에 내어드리지만 이 부분은 내가 다 차지하고 살았던 것, 우리 일 단계 주님 앞에 열어놓는 그 방의 모습처럼 일 단계 교재에 나오잖아요. 우리 삶 속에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살지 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이제 앞으로 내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다스림이 계속되도록 하나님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 그런 그 고백을 담아서 회개하고 또 믿음으로 고백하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면서 때가 찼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셨는데 저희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 삶을 돌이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영접하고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제 예수님을 우리 주인으로 모시고 우리 삶의 구세주로 모실 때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하나님의 통치가 우리 삶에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지난날 일부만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고 나머지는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마음대로 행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우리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내 삶의 구석구석을, 내 삶의 영역을 우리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 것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셔서 이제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을 얻고 위로를 얻고 또 주님 앞에 나오는 역사를 경험케 하시고 우리들도 정말 생명의 열매가 열리는, 맺히는 것을 경험케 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의 다스림이 점점 우리 삶 속에 커져가고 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의미와 목적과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